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주간의 여섯째 날 묵상입니다. 여섯째 날 묵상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입니다. 그리고 부주제로는 장점 찾아서 전문가 되기, 비전 만들기, 또 있는 곳에 영향력 끼치기가 되겠습니다. GTS 묵상은 신앙과 삶의 현장을 변화시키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신앙과 삶의 현장을 함께 승리하게 되는 거죠. 아이들은 묵상 통해서 신앙과 함께 아이들의 재능 개발, 그리고 또 아이들의 학습 능력을 키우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5-7+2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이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5는 그림 분석이고 7은 7가지 주제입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 7가지 주제는 매일매일의 삶의 주제로 사용하면 좋고요. 한꺼번에 모아놓으면 컨설팅할 수 있는 도구가 됩니다. 뒤에 2는 질문 만들기와 주님과 소통을 통해서 영감 얻는 묵상이 되겠습니다. 자, 5-7+2. 늘 사용하다 보면 이게 익숙해지고 그래서 유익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오늘도 그림 분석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림에는 예수님께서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그림이 있고 주변에 많은 천사들이 이제 그것을 좀 아주 기쁘게 환호하고 그런 장면입니다. 보시고 제목을 정해보고 또 이야기 느끼는 거 적어보시면 되겠어요. 저는 생명의 면류관을 쓰는 그날까지 이런 제목을 적어봤어요. 생명의 면류관을 쓰는 그날까지. 그리고 의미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모든 일의 끝은 주님 앞에 설 때다. 그 전까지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일의 끝은 주님 앞에 설 때다. 이때 주님이 인정하실 수 있는 삶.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때 주님이 난 널 모르겠다 하시면 세상에서 어떻게 살고 어떤 일을 했던 다 소용없는 거고, 예수님께서 인정하시고 면류관을 주실 때 세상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웠어도 이것은 진정한 성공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분석이에요. 눈에 보이는 부분, 보이지 않는 부분.
세상 모든 일은 숨겨진 게 더 많고 모르는 게 더 많고 문제가 있으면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깊이 찾을 수 있는 항상 훈련과 연습 필요합니다. 그리고 숨겨진 걸 찾기 위해서는 꼭 질문이라는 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항상 질문 만드는 방법을 훈련해야 합니다. 우리도 스스로 항상 지나치지 말고 그냥 질문을 통해서 수시로 질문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더 좋게 발전할 수 있죠. 말씀도 그냥 읽고 지나가는 것보다는 이게 무슨 뜻인가? 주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이게 나와 어떤 관계가 있나? 이런 말씀들을 이렇게 질문을 해서 쭉 깊이 생각을 하면 그 더 깊은 곳에 있는 은혜의 생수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올라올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눈에 보이는 것 적어보겠습니다. 저는 예수님 쓰신 면류관, 성도, 그리고 성도에게 주시는 면류관, 주변에 많은 천사들, 그리고 황금 바닥으로 깔려 있습니다. 옆에는 계단이 있고요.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저는 우선 성도에게 금면류관을 씌워주시는 주님의 마음 어떠실까? 또 금면류관을 받는 성도의 마음은 어떨까? 그리고 가장 궁금하고 보이지 않는 부분 뭐예요? 이 사람이 인생을 어떻게 살았을까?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았을까? 그리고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면류관을 주실 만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이 사람의 이제 결과는 뭘까? 이제 영원한 영광과 기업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주님이 인정하시고 칭찬하시면서 면류관 씌워주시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있어야 됩니다. 결국은 이게 없으면 다 소용없는 거예요. 네 번째입니다. 연상법 훈련입니다. 자, 눈 감으시고 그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먼저 예수님 계시고 예수님 쓰신 면류관, 그 앞에 있는 성도, 그에게 씌워주는 면류관, 그 다음에 옆에는 많은 천사들이 박수치고 환호하는 모습, 그리고 황금으로 깔려진 바닥, 그리고 그 옆에 보좌로 올라가는 계단. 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쭉 떠오릅니다. 그리고 이 그림과 관계된 또 성경 말씀을 한번 쭉 생각을 해보십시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면류관과 관계된 말씀. 네, 저는 먼저 디모데후서 4장 7절로 8절, 바울 사도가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 싸웠으니 이제 의의 면류관을 바라본다.
야고보서 2장 12절에서 야고보는 생명의 면류관, 또 베드로 사도도 역시 베드로 전서 5장 4절에 보면은 시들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이야기를 합니다. 계시록 22장 2장 10절에도 서머나교회에 예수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내 이름을 위해서 핍박을 받으면 기뻐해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 마태복음 10장 42절에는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해도 상을 잃지 않게 된다. 계시록 21장 24절에는 자기의 영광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광과 면류관. 자, 또 우리 아이들은 역시 이 수학 공식, 이 그림 보면서 어떤 공식이 떠오르는지 수학의 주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도형도 있고요. 수도 있고요. 이 속에는 규칙도 들어있습니다. 측정, 비교도 있고요. 또 많은 자료들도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세상에 수학 없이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수학 공부 뭐 할라 해 그러잖아요. 근데 수학이 없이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먼저 철학이 있고, 그 다음 수학이 있고, 그 다음에 과학이 있고, 그 다음 국어가 있고, 세상의 모든 것 속에는 이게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게 다. 네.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의 기본은 이런 것들을 좀 이해하고 깨닫는 것이 중요하죠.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는 어떤 그림이 있으면 좋을까요? 저는 이 면류관을 받는 이 사람의 삶, 어떤 삶이 있었을까요? 물론 사람은 연약해서 죄도 짓고 하지만 그것보다도 주님을 위해 살아가고자 하는 전교, 선교, 기도, 봉사, 헌신, 말씀 때문에 손해보고 또 희생하고 이런 삶이 있지 않았을까? 힘들어도 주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바로 이런 사람들이 면류관 받으니까요. 자, 다음의 그림은 이제 영원한 영광, 이 사람이 자기 기업을 누리면서 천사들이 영원히 섬겨주는 이런 그림을 그려볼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 주인공이 되어야 하겠죠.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지금 그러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과를 얻고 싶습니까? 그러면 사과나무를 빨리 심으세요. 귤을 따고 싶습니까? 그럼 귤나무를 빨리 심으시고요. 그리고 잘 가꾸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이번 주 말씀 계시록 2장 8절로 또 11절입니다. 오늘이 여섯째 날이니까 거의 외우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 GTS 묵상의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는 성경을 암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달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어제 감사한 거 적어 보십시오. 네, 어제 하루의 일과들 생각하시면서 감사하고, 어려운 일 만난 부분들이 있으면 또 그 속에서도 감사할 조건을 꼭 찾으세요. 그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또 오늘 감사한 일들 또 쭉 적어 보시고요. 자, 미래에 대해서도 감사할 거 쭉 적어 보십시오. 자, 오늘의 주제에 대한 질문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할게요. 부제로는 장점 찾기와 비전 만들기, 영향력 미치기입니다. 자, 첫째 질문이에요. 본문에서 꼭 배워야 할 내용은 뭔가요? 저는 세 가지를 적었는데요. 실상은 부유한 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껍데기는 부유한 것 같은데 내면의 세계가 아무것도 없는, 이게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런 문제죠. 그러나 겉으로는 연약하고 겉으로는 좀 바보스럽고 모자란 것 같고 하지만 그 내면에 능력의 부요함, 은혜의 부요함, 믿음의 부요함, 천국의 영광의 부요함, 이런 것들이 충만하게 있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두 번째는 고난 앞에 담대하기. 예수님께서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에 이기는 자 되기. 힘들고 어려워도 잘 싸워서 이겨야 영광을 얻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주님이 이기는 자에게 약속하신 건 뭔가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 지옥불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에베소 교회는 아버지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게 하겠다. 천국 가게 한다는 거고, 여기서는 서머나 교회는 지옥불에 가지 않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네. 거기에서 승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두 번째입니다. 주님이 이기는 자에게 약속하신 것은 무엇인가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겠다. 지옥의 형벌을 받지 않게 하겠다는 거예요. 현재 나에게는 이겨야 할 어떤 싸움이 있나요? 자, 인생은 싸움의 연속이에요. 이 세상은 전쟁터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이 뭘까요? 각자 나름대로 다 있을 거예요. 경제의 싸움, 믿음 지키는 싸움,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느라고 그냥 싸워하는 싸움. 네. 저는 두 가지를 적어봤는데요. 하나는 GTS 정착. 이게 저는 큰 싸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 해봤던 거를 새로 하려고 하는 것. 기존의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습관으로 나를 바꾸는 것. 네. 기존에는 예를 들면 부모가, 아버지가 자식을 바꾸려고 했어요. 근데 이 GTS는 자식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내가 바꾸는 거예요. 부부지간에도 전에는 상대방을 바꾸려고 했다면 GTS는 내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이 싸움이 얼마나 큽니까, 이게. 네. 그래서 이 싸움이 GTS 정착하는 싸움. 또 하나는 미래 비전을 이루어가는 싸움. 네. 계속 이루어가고 만들어가니까 이게 얼마나 큰 싸움이에요. 여러분, 환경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 잘 부딪혔어도 이기는 자가 돼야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번 주간에 나의 삶의 현장에서 배운 것이나 혹은 응용한 것이 있다면 뭔가요? 역시 저는 GTS 함께 나누고 가르치고 전하고 또 그 7가지 주제 생각하면서 또 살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열심히 우리가 습관해야 돼요. 질문 만들기입니다. 질문이 없으면 변화 발전이 없다. 질문의 차이가 인생의 차이를 만든다. 말씀도 질문 많이 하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깨닫게 돼요. 질문을 안 하고 그냥 지나가면은 한두 가지 느끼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질문을 하면 굉장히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돼요. 아이들이 질문을 많이 하면은 공부를 잘하게 됩니다. 질문이 없으면 공부를 잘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질문 많이 만들어야 돼요. 자, 저는 여기서 우선 이기는 방법이 뭔가 이렇게 적어봤어요. 이기는 방법. 이기는 자가 돼야 되는데 이기는 방법이 뭔가? 전 세 가지를 적었는데요. 첫째는 담대함. 일단 담대해야 돼요. 두 번째는 담대하기 위해서는 죽으면 죽으리라. 이게 필요하겠죠. 두 번째는 실상 보기. 눈에 보이는 이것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주님이 역사하시는 모습. 네. 또 나를 위해서 예비된 상급. 이걸 다 보면 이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길 수 있다는 확신 갖기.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개인 질문입니다. 나의 영적 생활에 대해서 질문하기. 저는 나의 영적 생활에 대해서 더 발전해야 될 부분은 뭔가? 하나는 더 깊은 영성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더 애쓰는 거. 하나는 또 끝까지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는 거. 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영적 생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질문을 해보고 답을 적어보십시오. 자, 오늘도 묵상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림 분석, 말씀 분석 이걸 통해서 은혜 받았는데 요 묵상 시간, 끝에 묵상 시간은 주님께 내 삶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영감을 얻는 겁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하고 아이들도 꼭 이 훈련만 시켜주세요. 자, 묵상하실 때는 먼저 본문, 서문학교의 상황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 또 7가지 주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쭉 생각해 보시고 오늘 내가 사용할 수 해야 될 게 뭐가 있는지, 오늘 꼭 주제가 아니더라도 그 다음에 내 삶의 현장, 만날 사람, 그 다음에 오늘의 해야 될 일, 해결해야 될 문제들, 또 가야 할 곳, 미래 비전, 이거 다 떠올려보고 주님께 구체적으로 물어보세요. 오늘 이 사람 만나면 제가 무슨 이야기 하면 되죠, 주님? 어떤 자세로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보면은 떠오르는 영감이 있습니다. 말씀이 떠오를 수도 있고 지혜가 떠오를 수도 있고 또 확신이 떠오를 수도 있고. 저는 이것을 지금까지 참 수없이 수없이 경험을 했어요. 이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성전 지을 때 주님 다 반대하는데 주님의 뜻은 뭘까요? 주님의 뜻이 중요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야, 네 생각은 뭐냐? 너는 어떻게 하고 싶은데? 저는요, 이 땅을 꼭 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해라. 어떤 때는요, 주차장에서 운전대를 붙들고 주님 오늘 제가 이 사람 만나러 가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영감이 안 떠올라가지고 주차장에서 30분이나 대기하면서 계속 주님의 뜻을 묻고 그랬던 경험도 있습니다. 참 이거 하다 보면 진짜 많은 체험하게 돼요. 아, 그리고 내 속에 그분이 살아계시구나. 이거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도 하루 묵상과 함께 행복하시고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묵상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승리하고 행복하게 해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도 또 우리 성도들, 자녀들 일터가 복되게 하시고 변화와 발전이 있게 하시며 성장이 있게 하시고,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는 교우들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오늘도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며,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 주셔서 나라를 잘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이 땅이 거룩한 땅, 선교의 땅, 발전하는 나라가 되게 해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 KDM 국제훈련원이 하나님 나라 복음 더욱더 온 세계에 전파할 수 있게 역사해 주시고, 수고하는 모든 주의 종들과 함께해 주시며, 이제 GTS 주여 우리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데 귀하게 사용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